인헌고등학교에서 벌어진 마라톤 대회를 빙자한 빨갱이 전교조 선생들의 학생들 사상교육을 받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마라톤 결승 통과도 인정 안 된다네. 와, 이거 실화임? 조작 아니야? 우리나라 집에 대한민국 서울에서.
서울의 인헌고가 아니고 평양에 있는 인민고등학교인 줄 알았어. 와, 빨갱이 전교조 선생들 완전 제대로 돌았네. 요즘 고등학생들의 개병신들을 보니 공수처 공수처 지랄하면서 독재기구 만들어 언론사들 노조로 장악해 공산당 사상 주입해 정의연 빨갱이 민주당 교육감과 전교조 빨갱이 단체를 통해 조중고의 북한식 사상교육을 주입해 정상에는 무조건 친일파 토착 왜구, 정상에는 무조건 일베 수구 꼴통. 아, 사실 민주화당의 친일파 토착 왜구 자손인 건 안 비밀. 친일파 후손이 사실 요즘에는 빨갱이 그러면서 빨갱이 아니면 친일파 일베로 만들려는 프레임 아직도 여기에 속아 넘어가는 누구 없지. 오케이, 이건 다음번에 자세히. 자유한국당은 친일 빽빽 계속 외치면 언론과 교육을 장악했으니 사람들은 세뇌되라고 생각하겠지. 요즘 중고등을 붕어개구리 가지를 보는 거 아 역시 좌우가 친구들. 그래서 그렇게 자유의지의 발언이 가능한 유튜브를 못 잡아먹어서 만들었지. 캡틴 아메리카 없애고 싶으면 너스 요번에 사용할 인피니티 스톤은 공수처. 페미니즘 세뇌시켜 남녀 갈등 초래하고 북한식 사상교육시켜 독재자 향해 가고 오직 북한 북한 수령님 하더니 손흥민까지 토착 왜구로 만들어버리는 문제야 클래스. 빨갱이는 자유한국당을 싫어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싫어하거든. 자유를 북한식 민주주의를 사랑해. 그래서 북한과 더불어민주당 더불어 공산당 민주당 해체 통진당과 같은 민주당 해체 외쳐 정의당은 분해 전교조 해체 문재인 하야하라. 공산당이 싫어요. 자유민주주의 만세. 민주당 해체 통진당과 같은 민주당 해체 외쳐 정의당은 분해 전교조 해체 문재인 하야하라. 공산당이 싫어요. 자유민주주의 만세.
인헌고등학교 학생 수호연합 학생들 화이팅! 최인호, 권범준 학생 화이팅! No J, no pain. J 없음 고통 없지. No J, no pain. J 없음 고통 없지.